자, 이제 드디어 네, 아, 이 시간이 다가왔는데요. 자, 이제 아시아에서 가장 큰 관심과 사랑을 얻은 분에게 드리는 아시아 스타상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자, 과연 이 영예의 상이 어느 누구에게 돌아갈지 네, 지금 너무나 궁금합니다. 네.
네, 아시아 스타상은 모델 부문과 가수 부문으로 나누어 시상됩니다. 그럼 먼저 아시아 스타상 모델 부문입니다. 시상에는 아시아 모델 페스티벌 조직위원회 양의식 회장님과 한국모델협회 이선진 이사님이 수고하시겠습니다.
네. 이천십팔 아시아 모델 어워즈 아시아 스타상 모델 부문입니다. 수상자는요, 모델 Han Hye Jin 씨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멋진 모습으로 올라오고 있는 Han Hye Jin 씨는요, 보정이 필요 없는 정말 완벽한 몸매 소유자죠. 반면 예능에서는 솔직하고 또 털털한 반전 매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요즘 또 전현무 씨와 로맨스도 네, 잘 진행되고 있는 거죠. 자, 앞으로도 한국 최고의 탑 모델로 또 유쾌한 예능인으로 다양한 매력을 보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Han Hye Jin입니다, 여러분. 네. <laughs> 어, 일단 어, 한국모델협회와 그리고 양식 회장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의 스승이신 김동수 교수님께 또 감사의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어, 일단 저희 사랑하는 가족, 그리고 저희 S팀 김소연 대표님, 현수진 대표님, 그리고 저희 매니저 윤석이, 그리고 어, 정말 너무 많은데 일일이 다 막 얘기를 못할 것 같아요. 네, 일단 어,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제가 이 상에 어울리는 사람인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어, 내년에 데뷔가 이십 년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어, 열심히 한 일 그래도 좀 오래 잘 해왔다 하는 격려의 차원으로 주시는 상이라고 생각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잘 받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여러분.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뭐 정말 모델로서도 정말 닮고 싶은 언니이기도 할 것 같아요.
네.
네.
어, 저는 사실 이렇게 어, 이십 년의 경력이 또 있으시다는 거는 오늘 처음 알게 됐는데 앞으로도 더욱더 네, 무궁무진한 어, 또 성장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유솔 씨도 사실 이렇게 큰 무대에서 엠씨 보는 것도 처음이지만 여기 와서 또 꿈을 많이 키우고 갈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아, 제, 저는 오늘 아시아 탑모델부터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탑모델 Han Hye Jin 선배님까지 정말 이 열심히 해야 된다는 열정을 마구마구 느끼고 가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이 자리에 있던 분들 다 상 타고 가셨으니까 또 유솔 씨도 나중에 아시아스타상 노려볼 수 있도록 열심히 일해주세요.
네.
저희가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네, 아 그때 꼭 저희가 또 사회를 봤으면 하는 <laughs> 그런 생각입니다.
<laughs> 네.